자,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정말 관경기 오랜만에 보네요. 아, 킹까님 대 갓겜 유저님의 대결입니다. 네, 구똥겜 유저, 네, 현 갓겜 유저. 자, 먼저 인텔리언부터 보죠. 인텔리언입니다. 하얀색 인텔리언 일곱 시, 예, 갓겜 유저님이십니다. 자, 그리고요, 네, 다섯 시입니다. 호미니언을 선택하신, 네, 킹까 호미니언입니다. 이분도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죠. 네. 여기 시스템 중에 하나가 부러운 게 동맹이랑 돈 주는 시스템이 있다. 아, 동맹이랑 돈 주는 시스템이 있었나요? 예, 팀플레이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돈 주는 시스템이 있었다는 걸 까먹었네요. 음, 어, 그, 그것도 나름 좀 혁명적인 시스템이었네요. 그러고 보니까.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해외 몇몇 게임들도 이제 그 돈 주는 시스템이 있는데, 워크래프트 쓰리도 있었던가? 어. 그러고 보니까 킹덤 언더, 아니, 저 뭐야, 아트록스가 최초인 것 같네요. 동맹군한테 자원 주는 게. 네. 나름 참, 참, 참신한 기능이 있어요. 음. 자, 뭐 어쨌거나, 네, 다섯 시 대 일곱 시의 대결이고, 네, 인간 대 외계인의 대결이죠. 의외로 새로운 요소가 많았어요. 그러게요. 자, 일단은, 네, 갓겜 유저님은 일단 앞마당 멀티를 가져가실 것 같고요. 자, 초반에 두 마리의 private을 보내고 있는, 네, 킹카 호미니언입니다. 자, 서치를 다 하셔가지고 결국에는 일곱 시로 가시는데 히키 한 마리밖에 없는 상태. 자, 두 마리까지 나왔고요. 자, 뭐 어쨌거나 일꾼이, 예, 지상 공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뭐 초반 러시 쉽게 막을 수 있는데, 일단은 그래도 private이 좀 우왕좌왕을 하네요. 음. 사용자 정의 체크를 하면은 안 될 거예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 운영자분한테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우, 저희는 사용자 체크를 풀고 하거든요. 네. 자, 킹카님도 마찬가지로 앞마당 멀티를 가져갑니다. 이렇게 되면은, 예, 초반에 투닥임 없이, 예, 무난하게 중반 이후에 싸움이 벌어질 것 같네요. 심지어 지금 상태에서 관전을, 어, 관전한테도 유닛 제어권을 주는 게 가능하다. 오, 그래요? 신기하네요. 주락이 생각나서 들어왔다가 커프랑 아트록스에 빠졌습니다. 아, 그래요? 독서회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일단은, 예, 히키를 좀 모아주고 있는, 아, 갓겜 유저님이시고요. 아무래도 초반에 좀, 예, 당할 거를 좀 대비해서 유닛도 좀 차근차근 뽑고 있는 중이죠. 아, 일단은, 네, bionic을 가시네요, 킹카님. 네, bionic 코만도 부대를 가실 것 같네요.
아, 저 주라기 원시전도 좀 해야 되는데, 네, 언젠가 또 날 잡아서 주라기 원시전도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우왕 아트록스, 네. 필릭 키보드 게이머 어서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처음 오시나봐요. 자, outpost 두 개 올리고 있고요. 자, 계속해서, 예, 서킹 base 올리고 있습니다. 이게 크리티스나 인텔리언의 진짜 장점인 것 같아요. 가격이 싸다는 게 이 서킹 base를 빨리 빨아먹을 수 있다는 거. 이게 이제 자원 교환할 때도 나름 이점이 있거든요. 그에 비해서 호미니언은 이, 이 power station 올리기가 굉장히 부담스럽죠. 거의 건물 한 채 값이라서, 네, 뭐 유닛을 소비하진 않지만 그래도 가격이 좀 비싸다고 생각해요, 저 개인적으로는. 자, 일단 히키 네 마리가 한번, 예, 전진 배치되어 있고요. 유튜브 영상만 보다가 실시간은 처음입니다. 네, 어, 보통 저녁 시간대 방송을 키는데, 네, 어떻게 또 저녁 시간대 피해서 보셨나 보네요. 뭐 어쨌거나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자, 히키 네 마리가 좀 어슬렁거리고 있긴 한데 private 숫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맹글러도 이제 모아주나요? 일단은 네, outpost intention은 올라간 상태. 펄센터 올리고 있고요. 히키는 일어선 절대 안 집니다. 자, 일단은 히키 숫자, 아니, 저 private 숫자 확인하고 바로 뒤로 빠지고 있는데요. private이 굉장히 빨라요. 네, 정말 빠릅니다. 계속해서 barrack을 무섭게 늘리고 있는 킹까 호미닌이고요. 아, central port 이 단계까지는 예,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네요. 좋습니다. 자, 이제 mangler를 모아주고 있는 갓겜 유저입니다. 그리고요, 자, 삼룡이 멀티까지 가져가고 있는 킹까 호미니안이에요. 아, 로저님 준비하셨, 준비되셨나요? 자, war factory 올리면서, 네, 이제는 mechanic 유닛도 주-, 준비를 해주려고 있는 킹까 호미니언이고요. 어, 어쨌거나 bionic이기 때문에, 그렇죠. cost center 이 단계 업그레이드 이후에 spaceport를 올려야 될 텐데, outpost outpost로 올라갑니다. 이거라면은, 아, blade를 사용하겠다는 전략인데요. blade도 나쁘지 않죠. bionic 상대로. 네. 그런데 하나 의문인 게, 그런 게, 그런데 하나 의문인 게 일꾼이 날아다니게 한 제작진의 의도가 뭘까요? 아, 제가 봤을 때는 단순히 그냥 스타크래프트와의 차별점을 두기 위해서가 아닐까, 네, 그렇게 생각이 되어져요. 네. 코딩할 때 또 이 공중도 아니고 그렇다고 지상도 아닌 이 방공중 만들기도 굉장히 어려웠을 텐데, 음, 뭐 어쨌거나 지, 지상이긴 하죠. 네. 지형의 영향을 많이 받으니까, 어, 지상이긴 한데 또 타입은 또 공중이죠. 음. 자, 일단 맹글러 부대가 한번 찌르기를 가는데 중앙에서 딱 맞아 때리네요. 자, 매복 썼고요. 자, 매복 쓰면 무조건 빼야죠. 이 매복이 꼭 럴커 같은 공격을 하죠. 아, 물론 에, 이런 일반 상태에 있을 때도 공격은 하지만 매복을 하면은 이제 공격력이 두 배로 올라갑니다. 내떡님이 게임회사 다니는 느낌이다. 옛날에 게임회사 다녔습니다. 전 직장이 게임회사였어요. 네. 지금은 안 다니고요. 지금 이직했고요. 자, 일단 매, 그 매복을 좀 견제하기 위해서 제로디스를 뽑은 거 굉장히 좋고요. 매복이 이렇게 되면은 무용지물이긴 하지만 또 강력한 파워는 그대로 받아가죠. 네. 자, 어펄스까지 지었으니까 곧 있으면 블레이드가 나올 것 같긴 한데, 자, 일단 맹글러 부대가 어슬렁거리고 있고요. 자, 일단 킹카님의 바이오닉 부대 굉장히 많습니다. 자, 들어가는데요. 자, 제로디스부터 일 점 사를 해야죠. 그렇죠. 제로디스 일 점 사 되면서 매복이, 예, 자, 자, 제대로 들어갔고요. 자, 조금씩 숨통을 조여오는, 네, 킹카 호미니언입니다. 자, 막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다시 한번 매복 공격. 이거 아파요. 이거 아파요. 하지만, 예, 뒤에서 브로크가 지원 사격을 해주고 있죠. 브로크가 삼종족 중에서, 예, 타워 그 사정거리가 가장 길다고 해요. 자, 하지만 매복 공격 굉장히 무섭습니다. 하지만 역시 맹글러도 사기죠. 예, 이거 더 들어가는 건 좀 무리입니다. 네, 그렇죠. 제로디스 나오면은 켈베로스로 제거해주는 게, 예, 더, 더 좋죠. 물총인데요. 네. 자, 갓겜 유저님도 삼룡의 멀티 가져가시고요. 아, 근데 이 코만도가 의외로 블레이드한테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줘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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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라이빗, 프라이빗 조심해야 됩니다, 제로디스. 자, 이거 그냥 가다가는, 예, 코만도 부대에서 게임이 터질 수도 있어요. 자, 굉장히 이거 좀 압박이긴 하네요. 켈베로스도 아직 안 모였고요. 자, 프라이빗으로 살살 지금 신기를 건드리고 있는데, 자, 프라이빗 일 점 사 조심해야죠. 자, 브로크 뒤에서 지원 사격 잘 해주고 있고요. 자, 프라이빗 제거되는 거, 아, 킹카님 컨트롤이 좀 아쉽습니다. 그렇죠. 그거 조심해야 되고요. 코만도가 역시 굉장히 많아요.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네, 그 아구님 명대사 아닌가요? 네, 뭐 그죠. 거의 이게 군단 숙주라고 해야 되나요? 무리군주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 군, 뭐라고 하죠? 그 스타크래프트에 그 땅 박아가지고 그 알 생성하는 유닛이 군단 숙주 맞나요? 네, 코만도가 군단 숙주 같은 역할을 하고 있어요 지금. 선 긋고 지금 알박기 하고 있죠. 자, 뒤에서 브로크가 굉장히 두 개나 있어서 든든하긴 하네요. 든든맨이에요. 그렇습니다. 캐베로스 숫자가 안 쌓인 건 좀 의외네요. 자, 그래도 한번 뚫기를 시도를 해보고 있는데 쉽지가 않아요. 지금 킹까님이 계속해서 bionic을 마구마구 보내주고 있어서 예, 이거 굉장히 압박이긴 하네요. 야, 이 뒤에서 브로크가 프리 딜 날리는 것도 좋고요. 네, 이거 굉장히 좋아요. 자, 이제, 이제 브로크 체력이, 아, 브로크 깨졌고요. 이거 굉장히 아쉽네요. 자, 맹글러 숫자도 이제 허망망하게 줄었고요. 야, 이거 이대로 갓겜 유저님 밀리나요? 막다가 게임 끝나는 느낌. 호미님이 이렇게 강했나요? 왜 제가 하면 약한 걸까요? 네, 위에다가도 발악을 올리고 있고요. 야, 생산 인프라가 정말 많네요. 그냥 양으로 그냥 밀어붙이네요. 자, 하지만 블레이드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블레이드가 이 코만도한테 약해, 약해요. 네. 이거 좀 패착이네요. 아, 결국에 삼령의 멀티까지 깨졌고요. 자, 블레이드로 꾸역꾸역 막아내고 있지만, 아, 켈베로스 이런 건 좀 아쉽고요. 야, 여기 레벨 삼짜리 코만도가 있네요. 공격력 몇인가요? 공격력 칠십육입니다. 어마무시하네요, 진짜. 예. 코만도 레벨이 칠십육이에요. 지상 공격력이 칠십육이에요. 아머는 몇인가요? 아머 육, 네, 아머 팔. 요건 좀 낫네요. 어쨌거나 블레이드가 대형한테는 굉장히 백 퍼센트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모습이었고요. 자, 몰래 멀티 가는 것도 킹까님한테 들켰네요. 자, 일단 경기는 소강 상태고요. 자, 에이티비도 이제 켈베로스 대용으로 모아주고 있고, 자, 헤비 탱크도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하는데, 음, 이거 teleportation으로 좀 이동을 시켜줘야겠네요.
bionic 숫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경기를 봤을 때는 제가 생산 인프라가 굉장히 부족했다는 걸 좀 느끼네요. 여기는 지금 건물을 진짜 마구마구 진짜 얄짤없이 짓고 있는데 그에 비해서 저는 한 많아봐야 네다섯 개밖에 안 늘렸는데, 아, 여기 본진장은 다 떨어졌네요. 멀티 드셔야 될 것 같고, 네, 한시 멀티 아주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히키도 돈 없으니까 지금 다급하게 모아주고 있는, 네, 갓겜 유저고요. 다시 한번 또 격돌이 일어날 것 같아요, 느낌이. 자, 한번 발휘해보죠. 자, 에이티비가 좀 너무 몸빵을 하는 상태고요. 자, 여기서 누가 이길까요? 자, 과연? 자, 블레이드가 뒤에서 몰고 있네요. 블레이드, 아, 이 쉴드 키고 들어가야 되는데 쉴드를 안 쓰고 있어요. 아, 이거 너무 허무한데요. 그래도 뒤에 또 있어요. 맹글로 숫자는 줄어들고 있고요. 아, 이거 밀리나요, 인텔리언? 이 쉴드가 아직 업그레이드가 안 됐나요? 블레이드 쉴드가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지금. 야, 이거 쉴드 안 켜진 게 정말 아쉽네요. 이대로 힘에 의해서 밀리고 있는 네, 갓겜 유저님. 야, 그래도 킹까님이 소원풀이 제대로 하시네요. 결국에는 지지. 네, 이렇게 해서 킹까 호미년이 갓겜 유저 상대로 승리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